더라고요.
아, 힘으로 땡겨 올라온다.
대회만 나가잖아?
팔이면.
그럼 내 앞에 아니면 내 뒤.
땡겨.
어? 뭔가?
야,
기현이 선호는 저, 예?
힘이, 힘. 힘이다, 힘. 야.
선생님 저분, 저분 성함 어떻게 되신데요?
누구?
저, 타시고 계신 분.
재훈이.
성은요?
조재훈.
맞네. 지으시니까.
뭐.
아니면 대회 나가면 항상 그 번호가 제 앞에 아니면 제 뒤더라고요.
어.
나이는 어떻게 되신데?
서른일곱.
형이랍니까?
모르겠다. <laughs> 이거 기억이 안 난다.
선배, 선배랑 같은데요?
근데 형이라 불러라, 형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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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형님이죠.
야, 한 방에 만들기가.
어, 예.
이야, 씨.
힘이다, 힘, 힘, 힘.
너무 쉬운데.
힘이야, 힘, 힘. 어, 사나이 힘이야. 그렇지.
어,
아, 나 이제 나노, 아이씨.
올려.
어,
아, 풀면 안 돼, 풀면 안 돼.
야, 이 친구야.
어,
그 풀면 어째. 매달려, 그냥. 만지지 말고, 그거는. 줄 만지지 말고. 그대로, 그대로 놔. 발을 떼야지 내려오지.
에?
소방관 내려오듯이 발로,
아,
그렇지.
발바닥으로, 그, 발, 어, 이거, 이거, 그렇지.
발을 직각으로, 예, 예.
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. 줄 사이에 넣고.
어.